예수가 잡힌 장소에 대해서 사복음서 중에서 요한복음만 동산이라고 말합니다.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요한복음이 처음 시작할 때 창세기와 연결했는데 마찬가지로 이 동산이란 장소는 에덴 동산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는 아담이 하나님에 대해서 불순종했습니다. 이제 동산에서 유다가 예수에 대해서 배신합니다. 동산에서 벌어진 일은 서로 대조를 이루죠. 첫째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실패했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는 과연 다를 것인가? 예수께서 그 당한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앞으로 나아가 정면으로 대결하십니다. 도망하시거나 부인하시려는, 그리고 뒤로 물러서서 비겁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그래 나다. 단순한 문법적 의미가 아닙니다. 요한복음에서 에고 에이미, 나는 뭐뭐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신적 정체성을 지니고 있음을 드러내는 거죠. 예수 자신을 하나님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그들 스스로 엎드려진 것이 아니라 마치 더 큰 군대에게 정복당한 것처럼 땅에 넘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자마자 두려움과 경외, 예배의 행동으로 반응합니다. 내가 그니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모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